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질코기입니다. 오랜만에 녹화 방송으로 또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자 영상을 좀 녹화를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방송을 드리네요. 비트코인이 또 좀 횡보 기간에 있었고 또 알트코인들이 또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 않은 시장이었기 때문에 녹화 방송보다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도 남겨드렸지만은 카카오톡 그 단톡방을 통해서 계속 관점을 공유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아무래도 안 올리다 보니까 지금 구독자분들이 또 많이 줄었는데요. 지금 카톡에서는 지금 매일매일 제가 시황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하고 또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또 많은 관점을 공유를 해주시고 또 매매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단톡방 두 가지를 또 운영을 하면서 계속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할 거고요. 또 분석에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또 다른 분들의 또 많은 분석에 도움을 얻으실 분들은 단톡방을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상황은 전고를 일단은 돌파를 한 상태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저도 컴퓨터로 차트를 보다 보니까 계속 쉬고 있었는데 지금 전고를 여기 일단은 이 꼬리로 하락의 기운이 강했었던 이 자리를 다시 되돌림을 통해서 그 이상의 자리까지 크게 상승이 나와준 상태입니다. 지금은 일봉상 지금 RSI를 보시면 좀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어 있고요. 비트가 이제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면은 매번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과매수 구간에서 물론 이때는 이제 반대로 이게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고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또 앞전과 같은 그런 조정의 패턴을 거칠 수 있다, 또는 이 위에서 놀아줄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주봉상으로 지난 주봉 양봉이 나오면서 이 양봉이 저는 진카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 이 봉이 죽는 이 시가로 종가조 시가가 아닌 종가로 이탈하는 5877만원 정도를 비트가 이렇게 조정을 받아서 내려간다면 또 반등에 또 추가적인 하락을 볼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 양봉 하나를 믿고 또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비트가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을 때 거의 3,500만원대 요 구간이었는데 벌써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그런 시장이 와 있고요. 제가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요 쌍봉, 이 쌍봉 큰 매물대를 이 돌파하는 것을 제 눈으로 보게 되는 날이 올지 정말 저는 아직도 기대가 됩니다. 정말 주식 차트에서는, 주식에서는 이런 그 쌍봉이 나오면 여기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어느 분들의 분석 말 맞다나 이게 비트코인 차트가 아니라 주식 차트라면 이렇게 하락을 보고 여기서 재차 바닥을 다진다고 분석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은 주식이 아닌 비트코인 차트다. 반감기라는 또 큰 그 이벤트를 앞두고 지금 차트가 굉장히 강력한 흐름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거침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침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RSI 상으로 약간 이제 주봉상 조금 과매수 영역이다. 주봉상 과매수 영역, 이때도 과매수였고, 나온다면 요런 조정 정도는 좀 생각을 해 두셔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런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지금 알트코인이 반등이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지금 요게 굉장히 큰 논점 중 하나고, 그리고 어떤 알트코인이 반등이 나올 것이냐, 지금 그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일단 반등 나오고 있는 블러를 한번 볼까요? 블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에도 요거는 앞전부터 820원에 좀 계속 언급드렸던 종목입니다. 여기가 이미 찐바닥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가 찐바닥 패턴을 보이고 눌리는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항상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820원에서 840원은 매수 타점이라고 계속 단톡방에 공유를 드렸고, 이 자리를 돌파한다고 믿는다면 조금 더 지금 비싼 가격이지만 마지막으로 860원 이 자리도 돌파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뭐 매수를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요 추세를 돌파를 했고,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하는 요런 안착을 하는 흐름을 보인다면 이제 이 차트는 1100원 정도, 그리고 더 크게는 뭐 1300원 요런 라인까지 충분히 지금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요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끝나고 이어지는 상승이기 때문에 좀 상방의 기운이 더 강한 종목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블러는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전에도 헤데라 같은 경우도 타점을 두 번 잡아드렸습니다. 헤데라도 요때 잡아드렸고요. 요때 물론 제가 잡아드린 거는 93원일 때 91원 정도가 정말 좋은 단가라고 했는데 91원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요 구간에서 언급드릴 때 어느 분들은 또 공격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실 텐데, 이 바닥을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저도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고, 일단은 요 자리가 좋은 매수 타점이었고, 하루 이틀 만에 큰 수익이 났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한 20%, 대략 20% 나왔고, 요 자리에서도 99원 이하는 매수로 받아야 된다고 여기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잡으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네요. 헤데라는 지금 흐름이 너무 강력하고 이 4시간 봉에서 앞전에 나온 적이 없었던 이 거래량이 터지면은, 제가 앞전에 없었던 거래량이죠. 세력의 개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매집봉이 등장하고 나서 이 눌리는 자리, 요런 자리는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로 접근하면 충분히 타점 잡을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이제 뭐 계속 우상향을 해가면서 올라가겠죠. 헤데라님이 출발을 했다. 많이들 가지고 계신 앱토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좀 패턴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 요 블러랑 좀 비슷한 패턴인데 저는 요 수렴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 수렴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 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터지면 뭐 한 번 더 눌릴 수 있어요. 요 자리에 확인하고 들어가도 됩니다. 여기 지금 요 빨간 동그라미 요 자리 13,000원대 요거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지금 수렴이 상방으로 열릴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자리라서 이제 미리 선점을 하는 구간이죠. 이미 요 구간에서 매집 거래량 터지면서 4시간 봉상 매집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11,000원에서 세력들은 지금 13,000원까지 매집을 거쳤기 때문에 충분히 이 18,000원대까지는 거뜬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지금 이 구간에서 수렴을 통한 힘을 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앱토스도 12,300원 밑으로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폴카다 같은 경우에도 얘는 요때 잡아드렸어요. 요때 8,500원으로 제가 분석을 드렸고, 얘는 앞전에도 여기 헤드앤숄더 패턴이 보이는데 요 8,500원은 거의 넥라인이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는 끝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변곡점이라 미리 잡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요게 조금 지저분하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중간에 팔고 나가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긴 하고, 뭐 매수를 안 하셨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지금 폴카닷은 여기서 추세를 돌파해주고 눌리고 다시 재차 상승이 나오고 있는 자리여서 앞전에 공구리를 쳐놨던 요런 9,500원 요런 라인들, 요 라인만 다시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조금 횡보를 거쳐서 재차 또 11,500원 요런 부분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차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추세를 좀 지키면서 타고 올라가겠죠. 지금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도 요 W 패턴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서 W 패턴 말씀드렸고 W 패턴의 눌림 자리죠. 이 자리는 여기서 이미 세력의 의도가 확인이 됐고 세력이 한번 개입이 들어왔고 패턴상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다시 팔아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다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지금 나오는 거 먹으려고 지금 자리에는 매수로 들어가야 되고, 이 차트는 앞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곤 있지만 일봉상 500원을 안착을 해야 이제 상방위로 열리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500원 안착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고 요 밑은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렸고 요 구간은 매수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점에 가까운 400원대 가까운 자리에 위치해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니까 조금 좀 시간만 조금 더 투자를 하면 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비트럼 이런 친구들은 지금 고점에서 요 61선 밑에서 지금 쌍바닥 21일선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린 형태거든요. 이런 아비트럼 같은 차트 같은 경우에는 요 61선을 아마 지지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요 패턴을 보고 쌍바닥으로 지지를 받는다 생각을 하고 미리 여기서 진입을 해도 되고, 아니면 요런 자리에서 여기서 한 번 더 눌릴 수 있어요. 한 번 더 눌리면 요런 한 2,500원, 2,550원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서 이게 매매 스타일의 차이인데, 여기랑 지금 체크해드리는 여기랑 여기 그 빨간 동그라미는 좀 뭐랄까 좀 선취매입니다. 선취매. 그러니까 예측 매매예요. 선취매. 아, 이게 여기서 61선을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상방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제 선취매하는 영역이고요. 이제는 확인의 매매는 요 일봉상 지금 보시는 이 21일선이 이제 돌파 못했다가 이제 처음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검정 동그라미에서 21일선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왔고, 돌파가 나온 다음에 재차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쌍바닥 형태가 21일선 쌍바닥 형태가 나옵니다. 매번 매번 이렇게 가는 패턴은 아니고요. 여기서 이렇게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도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이렇게 다시 빠져요. 다시 빠져서 여기서 이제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이 자리는 정상적인 종목이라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눌렀다 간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여기 2550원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하다. 왜냐하면 바닥 패턴을 확인하고 눌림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제 60일선하고 21일선과 7일선이 맞닿는 이런 자리에서 아마 상승이 나오는 게 진짜 상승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그 세이가 아니죠.
아이고, 간만에 방송했더니 자꾸 말이 꼬이네요. 수이나 스택스, 수이는 아니네요. 스택스였던 것 같은데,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올라간 케이스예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61선 지지받고 바로 올라갔는데, 바로 올라간 이유가 아마 요 구간에서 지금 수렴을, 이평선 수렴을 거쳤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이미 쌍바닥이 21일선 쌍바닥이 완성됐다고 세력들이 인식을 한 것 같아요. 완성됐다고 인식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전고로 치고 올라간 케이스고, 스택스도 이렇게 눌린다면 요런 자리에서는 다시 매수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뭐 더 바로 가버리면 그냥 다른 종목으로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미나 같은 경우에는 1080원, 1830원 요 라인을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하는지를 계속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한 2, 3일 정도 더 안착을 해준다면 이렇게 한 번 더 2400원 요런 라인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 1830원 지금 안착을 했죠. 4시간 봉에서는 지금 이미 거래량하고 이런 걸 봤을 때 안착을 한 형태입니다. 여기서 안착을 하면 이렇게 다시 상방으로 열리게 되고, 요 상방 열릴 때 여기 2300원, 2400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고 요런 자리죠. 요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만약 여기서 눌리면 이렇게 다시 사면 되고요. 돌파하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아, 팔았더니 가네가 아니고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선 팔아야 되는 자리고, 요거를 확인을 하고 눌리는 요런 자리에서 다시 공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매매를 좀 현명하게 수익 줄 때는 또 챙겨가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셀로도 자리가 너무 좋아 보이고, 일봉상 셀로는 뭐 이미 1000원 이하는 뭐 thank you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리가 너무 좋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수렴을 좀 거치고 있는 차트고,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횡보를 거치면 이렇게 터질 거거든요. 터지고 나서 뭐 여기 눌리는 요런 1100원 요런 자리에서 다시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오전에도 현금 관망하다가 매수를 못 받았다고 하신 분이 계셔서 좀 천천히 하셔도 되는 시장입니다. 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 어차피 뭐 10% 밖에 차이 안 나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고, 요런 셀로 같은 요런 1100원 자리에서 매수를 받으면 훨씬 더 유리하고 훨씬 더 안전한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흐름이니까 아직까지 제가 보기에는 순환매 장은 올 수는 있으나 아직 찐 반등의 알트장은 아직은 아니다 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지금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너무 명확한 지금 박스 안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박스 안에서 놀고 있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1,000원에서 1,300원 사이에 여기서 왜 바닥을 다지냐면 여기 앞전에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앞전에도 그 1,800원까지 여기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보면 거의 이 구간에서 7월부터 거의 10월달까지 약 4달의 횡보를 거쳤습니다. 폴리곤은 4달을 거치고 상승이 나왔고 다시 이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재차 빠진 차트예요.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요 1,300원에서 1,000원 요 라인을 바닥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요러다가 앞전에 어떻게 갔냐면 여기 갑자기 그냥 이렇게 돌파 나오고 한번 눌렀다가 갑자기 튀어 오르는 그런 패턴을 여기서 앞전에 보여줬잖아요. 같은 세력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패턴도 뻔히 보이고 갔다가 뭐 여기서 한 방에 이렇게 가진 않겠죠. 또 이렇게 빠졌다가 빠졌다가 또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다지고 이렇게 가겠죠. 간다고 한다면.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차트를 볼 때 요 앞전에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왜 그러면 여기서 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빠졌다 갈까요? 여기 보면 앞전에 여기 또 매물이 있잖아요. 여기 또 차트는 항상 대칭으로 움직이고 힘의 균형이기 때문에 또 여기 1,800원을 또 지지를 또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올라가면 또 여기 또 내려왔다가 여기서 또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로 항상 차트가 움직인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요. 폴리곤을 예시로 말씀 좀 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제대로 바닥을 좀 다진 다음에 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떨어질 거예요. 떨어지고 가잖아요. 다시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갑자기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요게 나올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면 제가 분석 다 해드리니까 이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요 구간에서는 조금 흔들리지 말자는 거예요. 이게 일희일비 하지 말자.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한 달에서 길면 한 달에서 길면 두 달에서 한 달 정도 나오는 요 긴 크게 크게 터지는 이 장대 양봉 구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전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갑자기 터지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엄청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몇 달 동안 이렇게 거의 뭐 한 3, 4개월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는 계속 터집니다. 위로 엄청나게 터지죠. 우리 요거를 기다리는 거예요. 비트코인의 이것도 기다려야 되지만 알트코인들의 이러한 상승을 지금 기다려야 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 지금 잡아서 이게 20, 30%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우리는 지금 그거를 바라보는 시장이 아니죠. 지금은 23년도 초반이 아니고 이제 반감기를 앞둔 이제 존버해야 되는, 정말 이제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매매 지금 포지션을 좀 다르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파를 하실 분들도 어느 정도는 지금 물량 좀 잡아두긴 해야 돼요. 지금 알트 차트들 봤을 때. 지금 그 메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조금 덜 만들어졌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돌아 나오고 아마 요런 자리가 좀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여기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어요. 지금 패턴상 여기서 나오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또 이런 자리 기다렸다가 또 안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리 지금 요런 구간에서 조금 이렇게 눌려도 어차피 1,800원은 앞전부터 계속 지켰던 자리예요. 제가 메탈은 1,800원 밑으로는 인생 자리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1,800원 밑으로 안 깨는 종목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안 깨죠, 결국 진짜로. 요런 게 중요한 거예요. 요런 게. 이런 게 중요하지. 이게 뭐 알트 차트 볼 때 이런 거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안 깬다 말씀드린 자리 안 깨잖아요, 지금. 비트가 아무리 빠져도. 그 다음에 갈 자리가 되면 이렇게 다시 갑니다. 요 파동, 요 상승 파동에 대한 이제 2파 조정이 끝나고 이 상승이 나올 때는 이 파동의 거의 2배 가까이 1.5배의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요. 근데 얘는 앞전에 매집도 되어 있어요. 당연히 이 자리 4,000원까지는 충분히 가고도 남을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남지 않았다. 메탈도 얼마 남지 않았고, 오늘 뭐 모든 종목을 다 봐드리면 좋겠지만 다 봐드리긴 좀 어려워갖고 제가 물려있는 네오 한번 볼까요? 네오 같은 경우도 지금 쌍바닥 패턴을 좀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요거 지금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요거 보라색 그려드린 게 제가 PC로 차트 본 게 한 거의 한 2주 만에 보고 있으니까 결국 뭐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 그려놓은 거대로. 결국 요 자리 요 밑에까지는 안 찍었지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찍겠죠. 이렇게 찍고 이렇게 가면은 조금 눌렀다가 이렇게 가도 돼요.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가면 이제 21일선을 이렇게 한 번 안착하고 두 번 안착하는 자리, 여기서 이렇게 돌아 나오겠죠. 21일선이. 그래서 돌아 나온 요런 자리가 이제 찐바닥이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애매하다. 선침의 자리다. 얘는 15,300원대부터 이미 미리 좀 잡아 두셔야 되지 않나라고 말씀드렸고, 물론 저는 여기서 돌파할 줄 알고 19,800원이 제 평단가입니다. 정말 여기 꼭대기에 딱 물려있어요. 이 자리. 이 꼭대기에 물려있는 사람이고, 뭐 그래도 어차피 갈 차트니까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끝나면 이제 가야죠. 어차피 갈 놈이니까. 지금까지 존버했는데 먹고 빼야지. 이거 뭐 이제 와서 뭐 손절하고 다른 종목 갈아타기에는 좀 억울하죠. 이미 많은 종목들을 놓쳤거든요. 지금 네오에 물려있는 동안에.
그래서 좀 아쉬운 1월, 2월을 지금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한번 볼까요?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도 앞전에 요 파동 나올 때 여기 저는 6,500원이 고점이니까 다 털어라고 말씀드렸고, 요 자리였죠. 6,000원에서 6,500원 요 자리가 고점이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다 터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다시 잡아도 된다 그랬어요. 뭐 금방 이렇게 반등이 나오긴 했었는데 그리고 다시 여기서 잡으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잡으라고 말씀드린 지 거의 한 2주? 2주 가까이가 지났고 그 가격 그대로입니다. 지금은 요 차트를 보시면 캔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는 요런 자리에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차트가 항상 그 만들어지고 이 상승 파동이 나오기까지 이 기간이 있잖아요. 이 기간만큼 또다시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해야 됩니다. 아니 그러면 너는 이 자리에서 왜 매수를 하라고 하냐 라고 말씀을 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바닥이잖아요. 어쨌든 지금 돌아보면 4,500원 그리고 5,000원 이하는 바닥이 맞아요. 요 박스에서 이제 바닥 이렇게 하다가 언제 갈지 몰라요. 튀긴 튈 거야. 근데 이 시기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이평선들도 지금 벌써 수렴이 다 됐고 몇 주째 양봉으로 지금 올리고 있어요. 지금 4,500원에서 몇 주가 아니죠. 한 2주 정도 돼가는데 지금 5,150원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는 5,150원 여기 안착을 하면 이제 가는 차트니까, 갔다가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매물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빠지겠죠. 빠지면 여기 다시 사면 돼요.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 다시 사면 되니까 우리 매매를 조금 이제 현명하게 하실 분들은 계속 방송 참고하시고 카카오톡 계속 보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도 보면은 결국 이제 요 차트는 이제 여기 상승에 대한 이 조정이 깊은 조정이 나왔어요. 깊은 조정. 굉장히 고점 대비 32%나 조정받는 경우는 진짜 드물어요. 그 정도로 좀 세력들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 60일선까지 좀 매도 압력을 넣는 걸 흐름을 봤을 때, 요 자리부터는 이제 다시 이렇게 오더라도 여기는 매수로 받아야 되고, 요때 받았던 60일선 저항, 그 지지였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저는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요 32,000원 요런 자리를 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이 자리에서 거의 한 12% 정도 빠져야 되는데, 뭐 준다면 줄 수도 있겠지만은 기다리실 분들은 요런 자리 3만원, 요런 자리 오면은 31,000원?
까지 나눌까? 32,000원으로 보시 32,000원에서 제가 잡아드린 단가가 34,000원이었어요. 결국은 뭐 이때도 이 자리들이 결국 좋은 자리였죠. 결국 돌아보면 어떡해요. 결국 돌아보면 결국 다 수익 자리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존버해서 가져가 볼 수도 있고, 여기서 본절 오더라도 이젠 여기서 팔거리 아니죠. 요런 자리에서 여기서 샀는데 수익 보고 있다가 이렇게 오잖아요. 팔거리 아니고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와, 드디어 드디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라고 이제 상승장 앞두고 있습니다. 상승장. 아까도 제가 낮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0하고 이제 차입니다. 차. 쉬는 자리에요. 쉬는 자리. 차. 이제 쉬었다가 다시 0 갈 때는 이 앞전 상승보다 1.5배 간다는 거예요. 1.5배 대략적으로. 그래서 6만원 간다는 거고, 그래서 차 할 때는 또 이만큼 이렇게 빠져요. 차트라는 건. 여기서 이제 또 쉬어서 바닥을 이렇게 다진 다음에 0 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미래가 이렇게 지금 움직여지고 있어요. 지금 알트 차트들에서도 큰 그림에서는 지금 반감기 따라서 비트코인 따라서 큰 상승을 지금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자리들에 위치해 있고, 아스타도 너무 좋아요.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인데 강한 상승 패턴이에요. 강한 패턴. 여기서 바닥 W 패턴, 요거 항상 바닥이라는 거는 요 W 패턴이 항상 나옵니다. 그래서 W 패턴을 만들고 여기서 이렇게 눌려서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서 이렇게 가야 되는 종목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금 1번 패턴이죠. 1번 상승에 나오고 1번 패턴이죠. 그러면 가다가 어떻게 돼요? 1번 패턴이니까 1번 패턴만큼의 상승이 나온다. 뭐 대략적으로 350원대, 여기 125원대 사신 분 128원이었나요? 계신데 단톡방에 계십니다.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종목을 이 자리에 잘 들어가셨고, 정말 나중에 계좌 인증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거 상장 전에도 말씀드렸고, 여기 124원에서도 아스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뭐 제가 분석하는 거랑 항상 좀 별개로 가요. 그래서 녹화 영상 보면은 저 자신도 놀랄 분석들이 좀 많이 있긴 합니다. 근데 결국은 저는 못 먹죠. 이게 다 B2 때문에 제 돈으로 매매를 하지 않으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거고, 어쨌든 분석은 거의 뭐 틀리진 않습니다. 거의 뭐 틀리게 분석을 하지도 않고 틀린 분석을 하진 않으니까 최대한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관점으로, 또 제 채널에는 또 잘하시는 분도 AMG님처럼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배우려고 정말 이 캔들이 어떤 건지도 몰라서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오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를 해서 매번 설명을 드리고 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매매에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좀 비트가 조금 여기서 좀 쉬면서 alt들의 돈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충분히 지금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추세 전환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세 전환하고 이렇게 눌리는 자리 반드시 올 거거든요. 여기 다시 매수를 하면 되는 거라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자리들은 충분히 줄 것 같아요. 충분히 줄 것으로 보이고, 일단 바닥권이다. 모든 종목들이 지금 다 바닥권이고 200일선에 근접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지금 물려도 먹는 그런 자리예요. 이런 플레이뎁이나 그런 것처럼 스튼트나 이런 것처럼 좀 개별 종목의 약재가 아니면 지금 자리는 정말 느긋하게 내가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코인 한 개라도 더 사야 되는, 더 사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한 개라도 더 사기 위해서 내가 쌈짓돈 아끼고 담배 피우던 거 아끼고 해서 정말 한 개라도 더 사야 되는 그러한 시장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비트가 한 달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비트가 아니죠. alt들이 한 달 정도 비트보다 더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비트가 상승한 만큼 또 alt들도 반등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또 너무 오랜만에 방송을 하니까 제가 말도 꼬이고 또 서두가 없이 두서없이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거나 그 단톡방을 통해서 계속 시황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실 분들은 오셔서 또 도움 받으시고, 녹화 방송도 좀 자주 해야겠네요. 오늘 방송 다시 해보니까 방송 안 했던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요 몇 주간 안 했던 티가 너무 많이 나고, 또 라이브 방송도 제가 또 여유가 생기면 그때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급한 마음에 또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렸는데 좋게 봐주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